근데 육퇴하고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집안일도 쌓여있고 무엇보다도 젖병 설거지하고.
저 진짜 백 일만 보고 살았거든요. 오늘이 이현 이서의 백십일 일 되는 날인데 과연 백 일의 기적이 왔을지 아니면 백 일의 기절이 왔을지. 서로 뒤집으려고 가지고 그냥 용쓰고 있구만.
속상한 지금 안 되니까.
음, 안 돼? 안 뒤집어져? 어? 이현아, 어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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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톱, 손톱, 손톱. 이서야. 아자. 음.
응.
이서야 뭐라고?
밭에 가보니까 할머니가요. 음. 어, 러닝머신이야 지금.
런닝 뱃살.
<laughs> 자, 계속 올라와 보세요.
나 먹고 싶어?
이현이는 주먹, 할머니는 빵.
응.
응? 이현이 하는 말, 바게트를 못 먹으니까 주먹이라도 먹어야 되잖아요. 왜 얼음 같은 거 먹지 말고 찬 거 먹지 말라는 이유가 다 거기에 있는 거야.
음.
근데 너 찬 거 먹었잖아.
음.
그럼 넌 아파도 돼.
말 질질이 안 들었지.
그러니까 먹지 말라니까 그거 먹고 뭐 다 이유가 있어서 하는 얘긴데.
그래, 인사돌.
뭐 인사돌, 응, 뭐 이가탄 아니야.
인사돌. 어르신들이나 드시는 건 줄 알았는데.
음.
<laughs>
그래서 오줌 쌌나? 야, 오줌 많이 쌌네.
달랑달랑 달랑달랑 달랑 바득이 방울 잘 돌린다.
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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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랑이 달랑이 달랑이.
달랑이 뿌적뿌적 나와.
그래서 울면 설사 나옵니다. 네. 밥도 돼요, 밥. 응, 밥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이게?
봤나봐.
아, 근데 이 쩝쩝소리 이거를 젖꼭지 size up을 해도 못 먹고 S를 먹으면 짭짭소리가 나고 어떡하지?
응. 네, 지금 오전 아홉 시 반이고요. 이현이 먹고 놀았으니까 재우려고 합니다. 이현아 자야지. 잘 자. 우리 공주님도 잠들었네요. 침대에 눕히고 올게요. 애들 잘 때 손톱 깎아줘야 돼요. 깜빡했다. 좀 이따 배고프면 아빠 불러. 알겠지?
애들이 오전에 잠을 자줘가지고 저희가 조금 자유시간을 좀 보내고, 보낼 수 있게 되었어요. 저희가 마카오를 좀 갈까 고민 중이어가지고 마카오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둥지 언니 유튜브 보고 있어요. 육아 휴식 어떠십니까?
이십 분 남은 것 같아요.
육아 휴식 이십 분?
알차게 뭐 많은 걸 해야 되는데.
음, 지금 몇 시지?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인데요. 과연 애들이 어, 언제까지 잘지.
아홉 시 이십 분에 잤으니까.
이제 백 일 지난 아이들의 하루 패턴, 음, 과연 어떻게 될지.
하루 엄마, 엄마 얼굴 왜 이래?
아빠 얼굴 왜 이래? 잠은 얼마나 자고 밥은 얼마나 먹고 얼마나 땡깡 부리고 얼마나 우는지 이런 거를 한번 담아볼게요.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거. 나도 애들 한 이십 일, 삼십 일 지났을 때 너무 힘들었잖아. 그때 백 일의 기적이라는 말이 있어서 그것만 보고 이제 버텼잖아, 우리가.
쌍둥이 일 년의 기적이라니까.
<laughs>
아, 얼굴 엉망이야.
쌍둥이 일 년의 기적이야? 아홉 시 오십오 분이고요. 삼십 분 만에 이현씨 깼습니다. 어, 왜? 어? 왜? <laughs> 아빠 왔잖아. 이현아. 응. 아빠 왔잖아요. 이현 아빠 왔어요. 어? 네. <laughs> 아시죠? 삼십 분 너무 짧은 휴식이란 말이야. 감기가 안 나요. 이현이가 중이염이 걸렸는데 차도가 없다고 하네요.
미쳤어, 미쳤어. 빼야 돼. 할머니
이현아, 할머니 병원 갔다 올게.
어, 할머니 누적된 피로로 인해서 가야 됩니다. 천천히 오세요, 어머니. 우리 이거 오래
그냥 문 열어줘.
자동으로 멈추네? 좋은데? 이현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침.
이거 새로 끼는 거. 이현아! <laughs> 까꾸! 이현이 중이염 계속 심해서 콧물 잘 빼줘야 돼요. 알겠죠? 조금만 더 할게. 응. <laughs> 알았어, 알았어. 까꾸! 이현아! 까꾸! 까꾸! 까꾸!
부담 적대.
안녕하세요. 잘 참았대요, 우리 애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네.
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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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등가 등가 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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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여기서도 막 이현이가 가끔씩 뒤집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호자가 보고 있을 때만 요즘은 태워주고 있어요. 과연 언제 더 뒤집기를 성공할까? 근데 뒤집기 원래 하는 시점이 언제야?
오, 육 개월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요즘 애들이 빨라서 한 사, 사 개월 안에 다 하는 것 같은데 백이십 일 전후로.
어. 아, 그래?
그래서 계속 막 옆에 보고 나이키 자세라 하거든.
음.
나이키 자세 이렇게 휘어지면서 에에에 막 이러는데 얘도 엄청날 것 같아.
표정 뭔데?
<laughs> 너도 그럴 거잖아.
아! 주중에 지수가 잠을 잘 못 자서 지수를 좀 재우려고 이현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현이가 침대에 누워서 계속 옹알이를 해가지고 음, 자고 싶지 않은가 봐요. 그래서 좀 놀아주고 또 밥 먹이고 뭐 그런. 아, 이서는 아직까지 자고 있어요. 한 시간 넘게 자고 있죠. 일단 이현이 한번 좀 놀아줄게요. 뒤집기 연습할 수 있겠어? 이현아? 이현아, 뒤집기 연습할 수 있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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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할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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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패. <laughs> 아, 아무 소리 안 들려서 심심하지? 아빠 이거 해줄게. 장난꾸러기. 찌륵 찌르륵 바지가 찌르륵 이가 탈탈탈 탈탈탈 탈탈. 이현이 화이팅! <laughs> 왜? 응? 잠이 안 와? 응? 왜 이렇게 짜증내? 벌써 배가 고픈 건지 잠도 안 자고 계속 짜증내고 있습니다. 아직 이서는 깨지 않았고요. 어, 지금 주먹을 입에 너무 많이 넣고 있어가지고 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응. 배고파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이현이가 지금 분유량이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비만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병원에서 들었어요. 먹는 양을 좀 줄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네다섯 시간 텀 두고 양을 조금 줄여서 먹이고 있습니다. 음. 안 잘 거예요. 안 잘 거예요. 안 잘 거예요. 놀지도 않을 거예요.
이서 일어났어? 이서 일어났어? 응. 이서야. 어? 아빠 왔는데? 어? 아빠 불렀어? <laughs> 아빠 불렀던 거였어? 어? 어휴? 방구 뽕? 방구 뽕? 아빠 뽕? 아빠 방구 뽕 했어. 방구 뽕 했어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응아했네. 비세게 갈아줄게요. 울면 똥꼬 따가워. 울면 이서 똥꼬 따가워. 연고 바르는 거 아파 이서야? 연고 바르는 중입니다. 이현이가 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 만에 먹는 거야? 네 시간? 몇 먹어? 이백? 다 먹으려나?
원래 두 시에 새벽 수유를 하고 아침에 한 번 먹어서 지금쯤 총량이 원래 삼백이 돼 있어야 되는 애긴데 두 시를 건너뛰었잖아.
응. 응.
그러니까 애가 난리를 치는 거야 지금. 배고프다고.
음.
그래서
이서는 아직 괜찮아? 이서야.
괜찮아요.
어?
이거는 두 시간 이십사 분밖에 안 됐고 오늘 먹을 양 충분히 먹고 있어.
Then one day, a big feast.
네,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 점심을 이제 먹어보려고 하는데 이현이는 지금 살짝 졸리긴 한데 안 자고 있고 무사히 점심을 잘 먹을 수 있을까요? 이현아, 자면 안 될까? 아빠 밥 먹어야 되는데 배고픈데. 오늘 점심은 불고기입니다. 아, 이거 졸리면 자.
어머니, 다 여기저기 물이 조금씩밖에 없.
밥 좀 먹게 기다리란 말이야. <laughs> 기다리기로 했다. 응? 응. 어, 알았어. 밥 먹을게, 아빠. 안 잘 거야? 응? 활짝 웃어야지. 활짝 웃어봐. 아빠 밥 먹을게. 네.
아이고, 아이고.
있어, 있어.
아이고.
큰일 났다. 그녀가 또 깨고 말았습니다. 아빠 불렀어? 아빠 또 불렀어. 어? 이서야. 어? 언제 일어났어? 방금 일어났어? 어? 이서야, 쪽쪽이 어디 갔어? 몰라. <laughs> 잘 잤어? 응? 아빠 밥 먹고 있어서 쪽쪽이 갖다 줄게. 응? 이거 건조 다 됐지? 건조 완전 잘 됐어. 뽀송뽀송.
자, 그래서 아빠 밥 마저 먹고 와서 놀아줄게. 응? 마저 밥을 먹읍시다.
제가
다시 또 먹습니다. 이서는.
나눠서 먹지 않고 한 번에 먹으면 안 될까? 너 아픈 거 끝나면 얄짤없다.
엄마가 아픈 거 끝나면 얄짤 없대. 이현이, 이현이 아직 아픈데, 아픈데도 얄짤 없어 엄마가.
음,
<laughs>
이현이는 이현이 미안해.
진짜 이현이는 아주 칼 같아, 엄마가.
살찌면 안 돼.
음,
아빠 맘마 먹어야 돼.
음, 아빠 좀 먹을게. 마저 먹겠습니다. 나중에 맛있는 거 많이 먹어. 밥 다 먹었는데 이현이 똥 쌌어요.
아이고, 똥 쌌어.
똥 쌌어요. 똥똥똥똥똥. 이서야, 잘까? 우리? 안 잘 거야 아직? 아, 안 잘 거예요. 이서야, 아빠 피곤해. 어? 자면 안 될까? 손이서, 잘 생각이 없어요? 자자 우리. 어? 이서야, 아빠 그렇게 좋아? 응? 이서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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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지금 촉촉이를 물려서 진정을 겨우 시켰는데 아직 안 자고 있어요. 왜냐면 제 멱살을 잡고 있거든요. 이 손이 놓일 때쯤 진짜로 잠든 겁니다. 네, 제 손가락 하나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잠들었다고 볼 수 있죠. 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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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들었습니다. 이현아, 오늘 잘 생각이 없지? 응? 차라리 나갈까? 외출할까? 아빠랑? 아빠랑 외출할래? 뭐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잠을 안 자는 걸까? 이서 일어났잖아. 어? 어, 잘 생각 없는 아들, 딸. 아빠에게 꿀 같은 주말의 휴식을 주지 않을래? 그럴 생각이 없니? 이서야? 우리 아들, 우리 딸. 이서야, 여기 보세요. 어? 이현아, 좀만 있어. 이서가 너무 울어서 아빠 잠깐 안아줄게. <laughs> 아빠는 울까? 드디어 좀 얌전해졌는데 얼마나 가나 한번 봅시다. 여기 이야기 보고 있어 얘들아. 아빠 보지 말고 이거 봐, 이거. 피곤하네요. 피곤합니다.
콩나무 줄기를 타고 올라갔어요.
잠 안 자?
힘껏 뛰었지만 끄떡.
너네 잠 안 잘 거야? 잠 언제 잘 거야? 잠 언제 잘 거야? 여보야, 도와줘.
어, 이제 안정적인데?
음, 어.
어이구.
어, 뛰어다니지 않아. 의지해가면서 살아. 아, 싸우지 말고. 이현아, 이제 졸려? 그만 놀아줘. 아빠가 이현이 재우고 놀아줄게. 이서야, 기다릴 수 있죠? 어.
이현아, 자자 이제.
<laughs>
엄마랑 눈싸움. 그런 걸 왜 하려고 하는 거야? 이러는 거야? 응. 저 부르르 하는 게 쉬하는 것 같은데?
약 먹자. 약 만들어 올게요. 아빠 약 만들어 올게. 저 약통도 여기다가 같이 씻고 있거든요. 그 일회용 약통을 계속 쓰면 환경 호르몬 나온다고 해서 실리콘 약병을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맛있겠지?
왜, 왜 얘는 좋아하고 얘는 싫어해? 같은, 같은 약이어도. 그래서 이현이 걸 더 맛있는 걸로 바꿔주셨거든?
음.
근데도 안 먹어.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잘 먹네.
이현이 그냥 약 싫어 싫어야?
맛있어? 그래도 기분 좋아? 응? 응? 음. <laughs> 분이 아니지롱.
여보 진짜 킹받는다.
<laughs> 분이 아니야 아빠. 돼지야,
돼지라니.
계속 허리 힘 줄 거야?
취했다, 취했다.
이 똥냄새 장렬이에요. 목욕하러 갈 거예요. 목욕하러 갈 거예요. 음. 자, 자, 자.
안돼, 고추 나왔어. 안돼, 고추 나왔어. <laughs> 귀여웠는데 고추 나왔어. 아드님 표지가 그게 뭐예요? 섹시한데요? 나 근육 있는 남자 손이현.
음.
몽고 반점이 꼭 얻어맞을 것 같은 남자.
제가 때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 섹시하네. 이서가 극혐이야 라는 뜻이 소리 질렀어.
<laughs>
<laughs> 슈퍼맨!
오르테로 말릴게요.
슈퍼맨! 오, 온풍기 효과.
음.
슈퍼맨!
하...
무겁지 이제.
가자.
<laughs> 가자.
슈퍼맨 가자. 슈퍼맨.
약간 대체로 이서보, 이서보단 막 다루는 기분이 드는 건 엄마의 기분 탓이겠죠?
슈퍼맨 팔 들고. 아유, 이거 똥 좀 치워줘.
자, 슈퍼맨이 기저귀 갈이대에 도착했습니다. 기저귀 갈이대 얼마나 더 오래 쓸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세우세요?
아니야!
네.
아니요, 세워요, 머리.
둘이 커플로.
어.
오, 이서 머리 멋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자, 더 세워요.
음, 되게 헤어 디자이너 느낌이다.
어, 어, 어.
잘 나가는 헤어 디자이너. 삼십 년차 헤어 디자이너 스타일. 어.
그래서 옆으로 약간 그 꼬부려잖아.
어. <laughs> 마음에 들어 머리? 찔리겠다 이현아. 오, 디자이너, 헤어 디자이너 느낌.
애들 놀, 놀다가 어느 순간 있잖아, 진이 쫙 빠져가지고 아무런 힘이 없어.
네. 네. 네.
그럴 때가 있어.
딱 제가 퇴근하고 집에 딱 오면 어머니랑 지수 표정이 딱 그래요.
음, 음, 음.
<laughs> 근데 오늘 진짜 처음으로 애기들 자고 있는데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음.
뭔가 없...
반절 정도 먹어서 이쯤에 깨야 되는데
어, 안 깨. 웬일이야? 백일의 기적인가?
여보가 오늘 혼을 빼도록 놀아줘서.
어.
맞아.
그래서 낮잠 오늘은 일, 일, 이, 삼 다 잤어. 지금이 낮잠 사거든?
음.
근데 원래 낮잠 이현이 일, 이 정도만 자고 이어, 이서도 삼 정도만 자는데
음. 음. 깰 때마다 굴리니까. 그러니까 엄마는 이게 언어랑 뭐 이런 걸 알려주고 아빠는 이제 몸으로 놀아주니까 애들이 체력이.
빨리 가봐.
제가 오랜만에 밥을 편안하게 먹고 있습니다. 마저 먹어볼게요. 어, 이서야. 어. 아, 어.
배 많이 고팠다, 이도?
아휴.
진짜 학생자 그만 먹이고 싶다.
드디어 육퇴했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반. 애들이 웬일로 빨리 잠들었어요. 진짜 백일의 기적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육아 퇴근했으니까 좀 자유시간을 좀 보내볼까요?
저는 육퇴하면 드라마처럼 다들 맥주나 마시고 남편이랑 놀다가 자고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근데 육퇴하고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집안일도 쌓여있고 무엇보다도 젖병 설거지하고 소독하고 하는 데만 두 시간이 넘게 걸려요. 그러다 보면 애기들도 깨고 다시 새벽 수유하고 그럼 제 시간은 진짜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주부습진도 생기고 저만 계속 초라해지는 기분이에요. 사실 방금 제가 젖병을 집어 던지고 방에 들어가는 모습은 연출된 장면입니다. 그런데 오르테 젖병 세척기를 들이기 전까지 저는 사실 젖병 세척하는 게 저의 육퇴 후에 가장 긴 시간을 차지하는 집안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정말 적극적으로 들이시기를 추천하는데요. 제가 출산을 준비하던 당시에는 젖병 세척기라는 게 아직 육아씬에 등장하지 않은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유브이 소독기 그리고 그 스팀 소독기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막 고민을 했었는데 유브이 소독기를 사더라도 어쨌든 열탕 소독을 하게 된다 이런 말씀을 듣고 열탕 소독을 대체할 수 있는 스팀 소독기로 구매를 하게 됐었거든요. 꼭 젖병을 세척해서 넣어줘야 된다는 그 단점이 있잖아요. 이제 하루 종일 육아를 해요. 그러면은 뭐 집안일이고 뭐고 할 시간이 없었어. 이제 다 육퇴하고 애기 재우고 이제 싱크대 앞에 섰는데 젖병이 수북하게 열댓 개가 쌓여 있으면 가슴이 진짜 옥죄어 온단 말이에요. 이거 언제 다 닦고 있나. 그래서 이 제품은 신생아 때 드리면 가장 좋은 제품으로 추천을 하고 싶고 이미 제가 주변에 거의 열 명 이상 영업을 해서 구매하신 분들이 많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들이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지금부터 이 제품이 왜 좋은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산후조리원에서 이제 집으로 왔을 때 새벽 수유 끝나고 나서 젖병을 막 닦는 장면을 이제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손으로 직접 다 닦고 스팀 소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유브이 살균기에 또 넣고 유브이 살균기에서 또 건조대까지 이렇게 옮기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제품은 세척, 살균, 건조, 보관 올인원으로 한 번에 전부 다 되다 보니까 맘마존에 분유 제조기랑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되겠더라고요. 먼저 세척! 이 제품은 육십팔 도의 고온 세척으로 분유 찌꺼기까지 완벽하게 세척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안에 보면 굉장히 많은 노즐들이 있고요. 오르테에서 단독 개발한 Y 형태의 노즐은 젖병 틈새까지 깨끗하게 세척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덟 개의 젖병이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세척이 되는 거예요. 왜 그 분유 타다 보면 분유가 안 녹을 때도 있어가지고 찌꺼기가 남을 때가 있는데, 그런 오염이 심한 젖병은 집중 세척 노즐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위에 보시면 상단에 터닝 노즐도 있거든요. 이거는 젖꼭지 속까지 사각지대 없이 꼼꼼하게 세척하기 위해서 있는 노즐이에요. 다음은 살균입니다. 아까 열탕 소독할 필요가 없는 게 스팀 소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제품은 백 도의 가열 스팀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고온으로 살균을 해줍니다. 다음은 건조인데요. 세척과 살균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건조 기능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물기 없이 싹 말린 다음에도 보관을 위해서 반복 건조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을 한 번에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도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인 거를 알 수 있죠. 제가 직접 옮겨봤는데도 굉장히 가볍더라고요. 또 편리한 점이 있는데 뒤에는 노즐, 물통, 배수관 이런 게 다 하나하나 분리 세척이 가능해요. 배수 시설을 위해 타공이나 설치 없이 사용이 가능해서 장소에 제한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젖병 세척기를 사용하기 이전에 젖병 살균기를 먼저 써봤었는데 그때는 그 물자국이 되게 많이 남아있었어요. 근데 이제 젖병 세척기는 건조가 다 끝나고 나서 확인을 해보면 물자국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뽀득뽀득한데 이게 마치 열탕 소독을 한 거랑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또 분유 시기가 지나더라도 이 이유식이나 아니면 뭐 치발기 뭐 이런 그 유아 식기 같은 거를 또 사용을 하잖아요. 오르테 젖병 세척기의 그 공간이 되게 커가지고 이제 식기류들까지 전부 다 세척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오래도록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르테에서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본 영상 댓글로 오르테 젖병 세척기를 꼭 갖고 싶은 이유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께 오르테 젖병 세척기와 세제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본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꼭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희 채널의 특성상 육아하시는 어머님들, 아버님들이 굉장히 많이 보시는 채널인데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희의 육아 모두가 조금이나마 편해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오늘의 광고도 여기까지.
아까 육퇴를 빨리 하긴 했는데 좀 지친다.
진이 빠 진이 빠지는 느낌.
어, 다 같이 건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건배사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육아하시는 우리 엄마, 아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고모, 삼촌, 이모.